자, 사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처리장치 씨피유의 하드웨어적인 요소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자, 우선은 그럼 맞는 것부터 확인해 볼게요. 하드웨어적인 요소로 보면 프로그램 카운터가 일단 들어갑니다. 뭐 이제 교과서적인 서술로는 이렇게 돼 있죠. 뭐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기억한다. 그러면 프로그램 카운터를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어, 일 회차 전자계산기제어산업기사 실기 주관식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세요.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도에도. 자, 그 다음에 어, instruction 레지스터, 명령 레지스터가 또 이제 역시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얘도 역시 씨피유의 어, 필수적인 하드웨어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지금 보기에서 그러니까 오타 났어요. onstruction이 아니에요. 어, I입니다. I. <laughs> instruction입니다. 아마 저 전자문제집 그 관리자분이 아마 복원을 하는 과정에서 오타가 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보시면은 엠에이알이라고 해가지고 얘가 이제 메모리 주소 레지스터입니다. 예, 또 메모리 뭐 번지 레지스터 그렇게 해도 맞는 말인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주소로 접근을 한다 그랬죠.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맞죠? 예, 그 주소 방식으로 이제 어, 연산을 처리해서 기억을 하고 뭔가 뭐 접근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메모리의 어, 주소를 기억하기 위한 레지스터가 여기에 실제로 쓰이게 됩니다. 얘하고 얘하고는 엄밀히 따지면 달라요. 용도가. 주소를 기억한다라는 개념은 똑같은데 얘는 현재 메모리에 접근하기 위한 어떤 주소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어, 어, 미리 좀 앞당겨서 기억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비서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씨피유 입장에서는 프로그램 카운터가 약간 비서 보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 카운터, 명령 레지스터, 메모리 주소 레지스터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요소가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삼 번의 모뎀은 왜 틀렸느냐? 모뎀은 얘는 저기죠. 모뎀은 저기서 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저 그 공유기, 음, 맞죠? 공유기 얘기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물론 이제 예전에는 사실 이제 모뎀 그러면은 사실 그걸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저 보통 같이 매칭해서 설명하는 게 팩스 사용할 때 이, 이게 쓰이는 거죠. 전화선. 네, 그, 그걸 우리가 모뎀 통신이라고 예전에 얘기했었죠. 네, 추억이죠. 오래된 얘기긴 한데 어쨌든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씨피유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삼 번이 틀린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